지난 그 강해 말씀의 제목이 평안을 끼치노니라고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아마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한 주간 오늘 이 자리에 오시기 전까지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으로 평강을 누리셨습니까? 1930년대 미국의 그 대공황 때 뉴딜 정책을 펼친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해서 한동안 그 메시지가 회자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두려움 그 자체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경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지 안 된다, 두렵다 하는 그 두려움이 더 두려운 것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메시지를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 선포함으로 미 국민들이 힘을 얻고 또 국가 재건의 동력을 얻어서 그 대공황을 이기는 출발점이 되었다 그럽니다. 자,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루즈벨트식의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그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을 가지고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합시다. 이런 슬로건입니다. 물론 이런 슬로건이 두려움을 잠시 잊게 하는 힘이 있을지 모르나 성경이 그런 쪽으로 평안을 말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다시 한다면 그렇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평안은 이런 그 구호와 슬로건으로 취할 수 있을지 모르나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두려움을 정복하는 평안이 아니라 두려움이 그대로 있을지라도 두려움 넘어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오는 절대 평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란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입니다. 어떤 평안입니까? 당장 감옥에 갇혀도, 당장 내일 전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오늘 잠을 취할 수 있는 평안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신자에게는 이미 완성된 나라, 곧 아들의 피로 만들어진 그 나라, 그 나라를 우리 주님이 친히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저의 인생을 직접 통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지옥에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넘칠지 모르겠지만 천국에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없습니다.
지옥에는 두려움이 넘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천국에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을 보면 사도 요한은 이 두려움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자, 불과 유황이 던져지는 그 불못에 들어가는 1번, 1순위가 누구인가 하면 두려워하는 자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두려워하는 것입니까? 그 두려움의 이면에 무엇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두려움 이면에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죄입니다. 그리고 죄의 끝에 오는 죽음, 사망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신자에게는 원래 두려움이 없습니다. 만일 신자의 삶에 두려움이 왔다면 그것은 반드시 사단이 가져다주는 실패의 감정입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아직도 여전히 사망에 매여 있는 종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은 존재이기에 그에게는 평안과 안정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과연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주 말씀하신 내용들이 있는데요. 나는 무엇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배경에는 무엇이 아니다라는 것이 선행적으로 앞에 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나는 선한 목자다. 여러분, 이 말씀은 나 말고 다른 어떤 자도 선한 목자가 아니라는 말씀이 앞에 와 있는 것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말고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없다는 말씀이 그 앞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다른 것은 양의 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시면 나 외에 그 누구도 참 포도나무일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나만 참 포도나무이고 나에게 접붙여진 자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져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을 때만 그 안에서 정체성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한 곳이 성경에 대단히 많이 나타나는데 몇 곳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0편 8절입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예레미야 2장 21절입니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미냐. 자, 호세아서 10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약속의 땅에 포도나무 종자를 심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서 2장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미냐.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어서 악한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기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이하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얻을 수 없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얻을 수 없는데 지금 이스라엘이 이런 형국에 직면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열매는 최종적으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열매 이전에 그 나무가 어떤 나무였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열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아무리 만들어내어도 이미 그것은 악한 나무에서 악한 열매를 결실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악한 열매는 아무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다 할지라도 좋은 열매가 못 되고 악한 열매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그 열매를 내는 나무가 나쁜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이 대목은 참 중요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 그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건 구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참 포도나무로 믿고 거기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외에 그 어떤 나무도 참 포도나무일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열매를 내는 포도나무인 줄 알았던 거예요. 자신들이 율법을 지키고 그 율법을 붙들고 살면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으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시면서 그게 아닌 것이 다 들통이 났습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니까 그들이 맺었던 열매는 다 악한 열매였다는 겁니다. 율법을 지켰습니다. 선한 행위를 했습니다. 도덕적 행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오셔서 보니까 정작 그들이 맺었던 열매는 악한 열매였습니다. 결국 선한 열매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에게서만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에게서만 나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어떤 피조물에게도 선한 열매는 맺을 수가 없습니다. 생명의 선한 열매는 누구만 맺을 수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로부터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자신이 포도나무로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참 포도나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안에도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포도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이 선포될 때 정말로 예수님께 접붙여져 있는 가지라고 한다면 이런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맞습니다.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약한 사람이고 또 악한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스스로 어떤 선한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냥 두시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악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아무리 겉으로 보기엔 선해 보이고 윤리적 도덕적 잣대로 보이면 선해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 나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입니다. 내 속에 선한 것이 없음을 철저하게 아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속에 선한 것 가능성이 단 1%라도 있었다면 예수님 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 1%를 사용하셔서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 안에 단 1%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1%의 선한 것이 없기에 우리 주님이 피를 흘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을 아무리 교육해도, 인간을 아무리 양육해도, 교양의 훈련을 시켜도 결국 나오는 것은 악한 열매일 뿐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13장 23절의 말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생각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이건 굉장히 반어법으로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구스인은 아프리카 흑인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 흑인의 피부를 어떻게 바꾸겠냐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반문하는 겁니다. 더불어 표범의 반점, 그 반점을 어떻게 없앨 수 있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표범의 반점을 보지 않습니까? 표백제를 발라서 닦는다 한들 그 반점을 없앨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의 락 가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유명을 달리했지만 미국의 아주 유명한 남자 흑인 락 가수 누굽니까? 마이클 잭슨입니다. 흑인 가수 중에 가장 탑에 위치해 있었던 세계적인 가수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의 고민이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얼굴색이 검은 것이 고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얼굴을 백색 얼굴로 성형을 합니다. 최첨단 의술을 동원해서 얼굴 색깔을 하얗게 바꾸려고 수십 차례 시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백색 얼굴을 만드는데 성공한 듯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백반증 환자처럼 군데군데 흰점이 남고 다른 데는 검은색이 다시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유전적으로 검게 태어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수를 써도 까만색을 흰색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다시 예레미야서 13장 23절을 보십니다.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데라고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반문하는 거예요. 아니, 흑인의 피부를 어떻게 바꿀 수가 있습니까? 표범의 반점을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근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잠시 물감으로 페인트로 위장을 하는 거예요. 자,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악한 나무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선한 열매를 취할 수 없다는 것의 방증인 것입니다. 이미 그 종자는 악한 종자라서 선한 열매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교육을 시킨다 한들, 양육을 시킨다 한들, 좋은 인격적 프로그램을 동원한다 한들 죄인이 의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인이 아무리 선행을 해도 죄인인 것이고, 죄인이 아무리 윤리적 행위를 해도 그 결과는 죄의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죄의 열매, 사망의 열매를 거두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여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예수님께로부터 나오는 생명을 공급받고 영원한 생명을 결실하는 것입니다.
자, 이 열매에 대한 내용은 다음 주 강해 때 좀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오늘은 우리가 어떤 나무였는가를 확인하면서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를 조금 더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자, 요한복음 오늘 본문 15장 4절 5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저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거기에 접붙여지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나서 거듭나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자, 하나님, 이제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멋있게 주님의 일을, 큰 일을 좀 감당해 보겠습니다. 능력 있는 주의 종이 되어서 정말 큰 일을 한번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잘 넘겨야 될 시험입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의 삶의 근원이, 뿌리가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가를 날마다 확인해야 됩니다. 이것이 선한 열매를 거두는 유일한 방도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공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능력으로 합니다. 세상은 실력을 동원합니다. 그것이 세상이 돌아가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영역은 실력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부터 공급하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가 공급해 주시는 생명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생명을 공급받기 위해서 오늘 이 밤에 여기 온 겁니다.
무슨 수단을 찾으려고, 방법을 찾으려고, 원리를 찾으려고 이 밤에 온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서 그분이 공급하시는 생명, 영원함, 이것이 우리 가운데 공급되면 우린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모르게 되면 자꾸 측량하는 거예요. 수치를 계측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실적을 말하잖아요. 세상은 목표치를 말하잖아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해서 그 목표치를 달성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나 신앙의 영역 안에서는 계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를 카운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그분으로부터 들어오는 생명의 통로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분과 연결되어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내 존재 기반이 어디에 놓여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 그 무엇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존재 기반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놓여 있지 않다면 그것은 실패입니다. 그것은 비극입니다. 자, 로마서를 기술한 바울이 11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희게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맏아들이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자, 지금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너희는 원래부터 돌 감람나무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참 감람나무가 잘림으로 거기에 끼어들어 접붙여졌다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을 참 감람나무로 하나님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보니까 안 되겠는 거예요. 칼로 자릅니다. 그러면 잘라진 그 틈에 이 돌감람나무, 이방인들이 거기에 접붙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를 믿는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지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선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가능성이 있는 존재였기 때문에 구원의 반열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우리는 원래 돌감람나무였습니다. 돌감람나무는 돌감람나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근데 어찌된 일인지 신비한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참 감람나무가 잘린 그 틈에 우리가 끼어들어 접붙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 영원한 생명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께 접붙어 있는 자이겠습니까? 자긍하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은혜로 삶을 채워가고 하나님의 은총 앞에 늘 무릎을 꿇는 삶, 이것이 접붙여진 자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는 우리 안에 그 어떤 가능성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님을 깊이 인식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셨고 우리 안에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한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삶이 지금까지 이렇게 존속되고 영위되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이 바쁠 때, 일상이 복잡할 때 더욱더 주님 앞으로 깊이 나아가 주님을 대면하시고 우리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 것이 참 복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이 한 주간도 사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